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님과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최원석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무거운 마음으로 시와 의회의 대립으로 인해 시민 여러분께 불편과 피로감을 드리게 되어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간절한 마음으로 국제정원도시 박람회와 관련한 오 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지난 구월 제구십일 회 임시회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포함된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관련 예산이 전액 삭감 처리되었습니다. 곧이어 집행부는 조정안을 만들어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했지만 해결 국면을 찾지 못하고 예결위에 계류된 채 최민호 시장님의 공개토론 제안부터 단식 농성 감행까지 여러 노력과 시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제구십삼 회 임시회에서 제삼 회 추경 예산안에 포함된 박람회 예산이 사업의 타당성과 효과성 결여라는 조정사유가 붙은 채로 내부 유보금으로 산입된 예결위의 심사 결과는 본회의의 표결에 붙여져 총 이십여 명의, 이십 명의 의원 중 열세 명의 민주당 의원 전원 찬성으로 가결되었습니다. 국비까지 확보한 국제행사가 지방의회 제동으로 좌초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지만 집행부의 노력은 여기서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열흘간 국제정원도시 박람회와 관련한 전문가 및 시민 백구십여 명과 만나, 직접 만나 박람회 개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러한 간담회를 총 열일곱 차례 열어 각계각층의 의견을 청취하며 박람회 개최 여부, 개최 시점 및 추진 방법에 대한 시민 의견을 수렴한 결과 시정 사기 임기 내 여부와 관계없이 지역발전 기회를 위해 박람회 개최는 포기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개최 포기로 책임 공방 등 대립을 계속하기보다 양쪽으로 나뉘었던 시민 간의 화합과 의회와의 협치를 위해 시 집행부가 먼저 건설적인 방향으로 해결하고자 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정원도시 조성 추진 동력과 국제행사 승인, 국비 확보 계속 유지를 위해 박람회 개최가 가능한 시기인 이천이십육 년 가을로 개최를 연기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시민사회도 여기에 크게 호응했습니다. 이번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관련 시민 의견 수렴 간담회에는 세종시의 주요 정책 수립에 관한 자문을 맡은 정책특별보좌관을 비롯해 정원 관련 단체, 종교계, 경제계, 시민사회단체 등 총 열일곱 개 단체 등에서 참여했습니다. 단체의 목적, 성격을 불문하고 대다수, 대다수의 시민들이 박람회 개최 시기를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조정하기를 희망했습니다. 박람회 개최 여부에 대해서도 박람회 개최로 기대되는 경제적 효과와 국비 활용 측면을 고려했을 때 박람회 포기보다는 시기를 연기하더라도 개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데 의견이 모였습니다.
시민들은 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해서는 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시의회, 기업, 소상공인, 농가, 일반인 등 모든 시민이 주도적으로 참여해 합심하는 박람회가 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표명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지역경제계에서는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모두 지역경제 활성화에 거는 기대가 매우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람회가 도시 이미지를 개선하고 관광객을 유입시키는 계기가 돼 역동적인 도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렇듯 시민사회의 국제정원도시박람회 개최 요구와 찬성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 집행부 또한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이후 개최하는 절충안을 내놓으며 시의회와 협력을 통한 박람회 추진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제구십사 회 정례회에 박람회 개최를 위한 예산을 포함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도 본 예산안이 제출되었고 공은 우리 의회로 넘어왔습니다. 우리 의회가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응답해야 할 차례입니다. 우리 의회는 이천이십오 년도 본 예산안 심사에 앞서 제사 대 후반기 의정 슬로건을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합니다. 진정으로 소통과 공감, 신뢰받는 세종특별자치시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시민과 시와 의회가 소통하고 공감하고 신뢰를 쌓아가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시민이 바라고 중앙정부가 인정한 국제정원도시박람회, 이제 소통과 공감, 신뢰받는 세종특별자치시 의회가 답을 할 차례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